구. 팽창해봐! 팽창! 안녕하세요. 풍성한 한 끼, 번영의 한 끼, 익스트림 한 끼, 번영 한 끼, 그냥 한 끼, 한 끼, 한 끼. 저번에 말씀드렸죠, 형님들. 이번에는 슈퍼마틴 들고 왔습니다.
About to close three cards on your left X.
슈퍼마틴. 금액대는 제가 표 참고하라고 여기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Go back
이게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마틴이다 뭐다 뭐 결국 도박이거든요.
Black for player one respect switch Mathers.
그럼 이왕 남자가 도박하는 거 세게 승부 볼 때는 보는 게 남자 아닐까.
Respected card on black versus on the black players they chose
자, 시작 금액 이만 오천 원.
Go for two
시작해 보겠습니다. 윈컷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오늘 일당 그리고 내일까지 이틀 푹 쉬고 싶습니다.
We have a respected cards
그럼 이틀치 윈컷 사십만 원 잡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게 현실적으로 와 이거 금액 너무 센 거 아니냐, 잔고가 너무 많이 필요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 들지도 모르겠지만
have the the bank and another respected card for the bank on actual six
나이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 타 삼 타 때 두 배당 붙고 네 배당 붙고 바로 퇴근입니다. 형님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차피 도박하는 거 내 운을 믿고 내 감을 믿고 내 촉을 믿고 가면은 딴다.
We have two respected cards black jack black
바카라 한끼 오늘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까지 증명된다. 그러면 믿고 따라 하십시오. 자, 구독과 좋아요는
for player for the bank for player bank wants to swap player
필수입니다.
fifty-seven players.
기분 나쁘지도 않아요. 어차피 구에서 일로 떨궜을 때 애초에
Go for it
마음을 접고 있었습니다. 자, 이 타 칠만 원. 야, 금액 너무 세다.
seconds.
갑자기 뻥튀기 되는 거 아니냐. 형님들, 번영의 나무는 수수료가 이십 퍼센트 빠집니다. 그 이십 퍼센트까지 맨징하려면 당연히 뭐 뻥튀기 돼야죠. 제가 다 그런 것까지 계산을 때려가지고 표 만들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For player for the bank is on
이야,
congratulations.
자, 삼 타 이십만 원. 여기서 배당 붙는다. 이거 가능성이 있죠. 두 배당 붙으면은
No seconds left for you.
일단 한 끼 공수 벌고 네 배당, 세 배당 붙어주면 퇴근해도 가깝죠.
Respected cards black to X.
이게 행복회로만 돌린다고 그렇게 떠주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뭐 오 대.
Respected
야, 내 거에는 배당이 하나도 안 붙고, 야, 뱅커만 맨날 붙고.
another respect.
Then player one six five, five my seven zero three.
형님들, 근데 제가
Still select side for prepared
늘 보시면은 알겠지만 플레이어만 배팅하는데 이게 banker 수수료 생각해서 그냥 배당 먹으려고 플레이어 때리긴 하는데 이게 그림장 잘 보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첫 바다에 들어갔다.
The one three, X players.
그럼 요 banker 장줄 요때 이미 죽었겠죠? 근데 지금 그 이후로는 뭐 세 줄 이상 뭐 올라온 그림이 없죠?
Michael G.
뭐 이런 그림장 좋습니다.
Player, five
삼 타 안에는 뭐 꺾인다는 말이니까.
Perspective card on player's side and the banker's side.
야, 이게 그리고 또 문제점이 좀 많긴 한데 이게 하, 타이가 뜨면은 결론적으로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는 뺏기는 거거든요.
Player one hundred sixty. The player
이게 하, 기분이 많이 나쁜데
In warmer bets, we have uh,
이거 빠지든 먹든 다음 거는 제가 이 타 금액대를 올려서 바로 스타트 해볼게요. 야, 바로 내추럴?
Now to your player player on Charlie
이야, 좋고 좋잖아. 근데 지난 게임, 타이 게임 수수료 멘징해야죠.
signs on side.
오천 원 뺏긴 거 저는 두 배로 뺏어옵니다. 그래서 이 타부터 시작할게요.
In last cards you do have had two wins on player's side, a tie with ten to player and two wins on banker's side.
본래 남자는
About to close, we have one
내가 당했을 때 두 배, 세 배로 되갚아주는 게 남자입니다. 제 인생은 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텐, 쫄지마.
Perspective card for the bank, back for player, back it's five, extra card for player, push two card for the bank, and player one is side, congratulations,
내 거도 배당. 쫄지마. 형님들 보셨죠? 안 쫄면 됩니다. 두 배, 세 배로 갚아주면 됩니다.
Good luck
이거 근데 하, 솔직히 좀 이만 오천 원씩 때려서 이게 수익이 지금 십만 원 쌓았고 배당이 한두 번 터져줘야 하는데 오늘따라 뱅커에만 지독실하게 주고 배당을 팔 좋고 두 배 좋고
have a perspective card. Perspective card for player, total score of seven.
구 좋고. 자, 이거 지키면 이기죠?
Got for the bank
지켰잖아요. 뭐 별로 의심도 안 하고 긴장도 안 했습니다. 어차피 지킬 거 알아서. 근데 이거 수익 좀 극대화를 위해서 제가 아 지금 고민인 게 이 타부터 시작을 할까.
in second
남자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타 바로 때려박습니다. 그리고 음, 최근 구독자 한 분께서
perspective card for player,
어, 영상 재밌게 잘 보고 있다, 바카라 한끼가 제일 재밌다, 뭐 그런 응원글 보내주셨는데 와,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좀 더 영상 퀄리티나 내용물 뭐 이런 거 좀 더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perspective card for player, perspective card for the bank for player, four for the bank, extra player, One card for the bank and one card for the next One card to
야, 우와! 이게 참 신기하죠, 이거. 뭐 타이 간 사람들 참 삼십 배 맛있겠네. 자, 형님들, 아까 제가 뭐라 했죠?
Free to place your bets.
남자는 한 번 당했으면 두 배, 세 배로 돌려주는 게 남자입니다. 타이 떴으니까 그냥 바로 삼 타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We have uh, eight for twenty cards for two max multiplier.
긴장하지도 마. 주눅 들지도 마. 내 삶은 널 이겨.
forty-six for player, for player, five
야, 이야, 미치겠다.
hundred player.
와, 금액 괜히 올렸나?
Also, for player
형님들, 형님들이 플레이 하실 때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저처럼 그냥 얌전히 이만 오천 원씩 그냥 그렇게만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됐지? 갑자기 잔고.
Going to head over, we have eight for twenty cards for two max multiplier.
우후후. 제발, 제발.
Good luck.
칠 대 육. 그렇지, 이기고 있고.
Seven for player, for the bank it's also
픽처! 이야! 아, 이러면 수수료 많이 뺏겼죠. 아, 아, 근데 이게 마지막, 마지막 타는 금액이 있어야 하니까.
two bets.
아, 마지막 타로는 못 때리겠고, 그냥 이번 거는 그냥 이어갈게요.
Second for player.
배당 붙어주면 이거 된다. 배당 붙어주면, 형님들 제가 말한 그림이 이거입니다. 여기서 배당만 붙어준다? 솔직히 바로 퇴근 가능하죠, 이게 수익이.
Best of luck.
이게 슈퍼마틴도 결국 위험하지만 그 위험 수당만큼, 위험한 거만큼 수익이 그
With cards in the way, this is going to be our change. And nine for the bank, nine for two
아, 손목이 삔 거 같은데 병원 좀, 병원비 이거 청구해야겠습니다. 바카라 한끼 플레이어의 요정. 제가 늘 말했죠. 시작 어디? 플레이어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 마지막 타인 거 뭐 잔고 그냥 다 때려 쑤셔 넣겠습니다.
Place your bets, Some procedural going to small card.
이천 원까지도 바카라 한끼 이거 오늘 처음으로 증명을 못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는
Very Feel free to place your new bets. That would be a second for player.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죠. 먹도록 하겠습니다.
Place to have uh, for the bank it's five for two max multiplier. Good luck with the red
구. 픽처 해봐! 픽처!
For the bank.
그렇지! 그렇지! 야!